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 영상 정말 급하게 찍고 있습니다. 왜? 암호화폐 서밋이 이제 몇 시간 후면 시작이 됩니다. 이때 제가 암호화폐 서밋에서 과연 어떤 이야기가 나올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뭐 카더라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현지에 있는 언론사들이 이야기한 거, 그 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정리를 했고 그 정리 내용에 따라서 우리들은 분명히 여기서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우리가 정리가 된 내용과 거의 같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여러분 뒤도 돌아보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을 해야 됩니다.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 허투루 보내지 마시고 지금부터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암호화폐 서밋 여기에서 나올 내용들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암호화폐 서밋 전체적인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죠. 개회식은 잠시 후에 열한 시에 시작될 겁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기조연설이 있을 것이고 패널 토론 세션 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세션 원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회의 시간에 기조연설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거 이후에 보통, 어, 두 번째 시간에는, 식사하고 두 번째 시간에는 거의, 어, 참여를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회의, 어, 시간을 보면. 근데 여기는 트럼프 대통령이 자, 참여를 할 거예요. 그렇지만 첫 번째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 점심시간 후에 세션 투에서는 첫 세션 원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재반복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의견들, 참여한 사람들의 의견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게 거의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으로 보면은 새벽 한 시 삼십 분부터 새벽 세 시까지 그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다.
그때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무언가가 소식이 전해진다고 하면 여러분들 빠르게 거기에 대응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바로 심훈의 코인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만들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어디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중요한 이야기 시작할 겁니다. 자, 제일 처음에 우리 폭스 비즈니스 기자가 저에게 좀 보내온 겁니다. 그 기자가 보내온 건데 뭐 X에 계속적으로 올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따로 받는 것도 있습니다. 자, 따로 받는 거 같은 경우에는 좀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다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X에 올라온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죠. 자, 세금 없는 암호화폐 가능한가? 이번 정상회담 최대 쟁점은 미국 기반 암호화폐에 대한 자본이득세 면제 제한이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야, 세금 없도록 하겠어 이렇게 한다고 해서 바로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절차가 필요하죠. 자, 그렇지만 이것은 정말 큰 내용입니다. 왜? 여러분, 여러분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요. 그런데 부동산에 투자해도 세금이 떨어지고, 그리고 채권에 투자해도 세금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주식시장에 투자해도 세금이 떨어지고, 심지어 우리가 예금을 하는 데 있어서도 세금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세금 없는 암호화폐 거래를 만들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디다 투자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암호화폐에 투자하시겠죠. 물론 리스크는 큽니다. 리스크는 크지만 지금 현재 있어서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재임하는 그 시간 동안에는 상승할 것이라는 게 당연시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바닥에서 다시 더 빠질 구간은 없다는 생각 드시죠? 왜? 일 차 상승 이후에 거의 빠졌죠. 거의 빠진 암호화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여기도 바닥이구나. 제가 지금 현재 거래량 쪽에서는 찐바닥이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아직 찐바닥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고래들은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정말 심상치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식을 정말 빨리 보내드리는 거 잘 아시죠? 뭐냐면 트럼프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행정명령 서명, 여기에 대한 기사가 언제 나왔냐면 아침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속보로 떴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알려드렸어요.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제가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해석까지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시도록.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그런 부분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지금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하시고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 분명히 여러분 절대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지 않는 싸움을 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수익을 내지 못할 그런 이유는 절대 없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여러분 이 시장에서, 이 어려운 시장에서 분명히 이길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봤던 이거 트럼프 비트코인 전략 비축 행정명령 이 서명 있잖아요. 이 서명으로 뭐 비트코인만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한번 보세요. 몰수 비트코인을 재활용한다. 두 번째로 기존 재원에 비트코인을 전환시키는 거. 그리고 기존 자산, 금과 국채 등과 맞교환하는, 뭐과? 비트코인과 맞교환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 자, 그리고 공공 프로젝트 수익으로 비트코인을 누적하겠다. 자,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던 그 기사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추가적으로 매입할 그런 계획이 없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여기서 보면 그런 계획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이야기를 했죠? 그렇죠. 바로 우리 미국의 빚을 뭘로 갚겠다? 비트코인으로 갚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그 비트코인으로 어떻게 해결이 되겠습니까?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지금 현재 일억 원 그 가격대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무한정으로 그냥 가격을 급상승시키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왜? 부담스럽죠. 뭔가가 더 매수가 들어가든지 뭘 불을 떼야지 이게 올라가는 거지, 불도 안 떼는데 어떻게 올라갑니까? 의도적으로 올릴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못하죠. 가지고 있는 양이 너무 적어요. 비트코인이 이천백만 개 있습니다. 잠들어 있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다 있지만 여기에서 미국을 위해서 누가 옆에서 군부를 떼줍니까? 지금 상황에서 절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입을 해야 됩니다. 행정명령 이 부분은 그냥 전초전일 뿐이에요. 그냥 시작일 뿐입니다. 자, 여기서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 같은 경우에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인터뷰, 뭐 씨엔비씨에서 나가서 인터뷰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여기서 섣불리 판단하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니까 자기가 계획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된다는 것은 자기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작입니다. 첫 발자국 뗐어요. 첫 발자국 뗐는데 이 첫 발자국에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두려워하거나 실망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오 년 큰 그림을 그려드렸고 지금 현재 작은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크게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작은 곳만 보고 너무 괴롭다고 매도하시잖아요. 나중에 이 차 상승, 큰 상승 때는 여러분 진짜 땅치고 후회합니다. 땅치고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지금 여러분께서 여기서 정말 힘들지만 버텨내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이월 달에는 분명히 하락을 급하게 하고 있고 이때는 보릿고개다. 진짜 깔딱깔딱 보릿고개일 수밖에 없다 하고 제가 이월 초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삼월 달에 들어서는 분명히 반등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그리고 사월 달에 이제 상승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 스타트 지점에 설 것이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금리 인하가 만들어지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써드렸습니다. 이 시나리오대로 분명히 흘러갈 겁니다. 누구 때문에? 바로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줄 거란 말이에요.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큰 반전이 일어날 겁니다. 자, 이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열한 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개회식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끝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주요 내용은 이겁니다. 앞서 봤던 것과 같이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바로 세금을 없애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분명히 급등할 겁니다. 그러나 그 급등에 따라서 여러분들 매수하면 안 된다. 왜? 삼월 이일 같이 급등했죠. 삼월 삼일 날 급락했죠. 그리고 나서 힘 못 쓰고 빌빌댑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돈이 어디로 빠져나갔습니까? 채권 쪽으로 많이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최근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빠졌죠. 이게 뭐냐면 그 뭉텅이 돈들이 전부 다 채권 쪽으로 많이 빠져 들어가고 있다. 그것은 왜 그러느냐?
바로 제가 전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만들고 있다. 일시적으로 돈을 그쪽으로 빼내고 금리를 인하시키고 그런 다음에 뭘 하겠다? 미국 빚의 원금은 갚지 못하지만 이자 부분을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전체적인 금리 인하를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나하나 수순을 밟아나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어떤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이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있던 대통령의 하던 모든 것들을 다 깨부시려고 하죠. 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는 그 시간을 줘야 됩니다. 누구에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줘야 돼요. 그 시간 동안 우리는 힘들지만 견뎌내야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오월 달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그 금리 인하로 인해서 분명히 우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이 심훈의 생각과 같다 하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가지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미국의 암호화폐 정책 경향에 대해서 발표할 것이고 비트코인 및 주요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탈락되는 코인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분명히 메인으로 가져가는 그 코인들은 있을 것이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략적 비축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 코인 같은 경우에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지금 이 시점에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지라도 참으셔야 됩니다. 장대 양봉에서 매수하시는 거 아니에요. 조정을 줄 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암호화폐 이티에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가 생기죠. 어, 돈이 뭐 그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선별적으로 돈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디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과연 선별적으로 한다고 하면 지금 현재 우리 코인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 뭐 글로벌 시장 경쟁력 확보, 뭐 이 부분은 어 뭐 그냥 뭐 평상 뭐 대부분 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암호화폐의 세금을 매기느냐 안 매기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전략적 비축 자산이 과연 무엇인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달라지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그런데 삼월 달에는 아쉽게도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것이기 때문에 이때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시면 안 된다.
뭘 봐야 된다? 찐바닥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 신호를 확인하고 여러분 그 저점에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비록 조금 올랐다, 그래도 여기가 바닥인 것 같다, 한번 들어가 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 정확한 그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래들이 어디에서 매수 단가를 맞추고 있는지 그 부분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디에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자, 그리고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칠 일날, 오늘이죠. 오늘 밤 열한 시부터 내일 아침 일곱 시까지 제가 계속적으로 과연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속보로 계속 올려드릴 거고, 거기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 전부 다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쉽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바로 심훈의 코인티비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바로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이백이십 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답장 문자를 이렇게 드렸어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들어오시는 링크는 땡땡땡입니다. 그 링크만 딸깍하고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속보를 받아보고 싶다, 지금 바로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누구보다 빨리 속보를 전해드리는 이 심훈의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